가평군의 군정홍보 유튜브 채널은 지난해 구독자 수가 경기도 내 최하위였는데요. 딱딱하기만 했던 군정홍보에 재미를 더하면서 꼴찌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김정필 기자입니다.
가평군 유튜브 채널인 갓평군 촬영 현장입니다. 드론 등 세 대의 카메라로 가평 눈썰매 대회를 가상한 홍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군정 홍보팀은 물론 가평 눈썰매장 직원 등 십여 명이 재미나게 작업 중입니다.
작년에 이제 경기도 유튜브 순위를 조회했었는데 그때 가평이 꼴등을 했습니다. 그 계기를 제가 충격을 먹어서 그 뒤로 아, 꼴 이들은 안 되겠다. 그렇게 유튜브를 좀 재미있고 새롭게 해보려고.
가평군은 지난 이천십삼 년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지만 지난해 말까지 구독자는 고작 사백육십여 명입니다. 지난해 올린 백여든 개의 영상의 평균 조회수는 백여 회입니다. 군정홍보팀은 반성의 의미로 눈밭에서 찬물 세례를 받으며 채널 활성화에 도전했습니다. 다시 채널명도 공모하고 재밌는 영상을 위해 사회적 지위와 체면도 내려놨습니다.
우선 재밌는 게 일차적인 거고 어, 그거 외에도 이런저런 방법으로 홍보를 하려고 했을 때 다른 직원분도 그렇고 일반 국민분들도 그렇고 이런 걸 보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하니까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재미가 더해지면서 구독자는 여섯 배 늘어 삼천 명을 넘어섰고 경기도 꼴찌를 면했습니다. 조회수는 이십이만 회를 찍었고 한 편당 평균 조회수도 천칠백여 회로 늘었습니다.
농특산물 뭐 밥 한 끼 쌀도 있고 저희 지금 찍은 썰매장도 있고 저희 예쁜 길들 같은 것도 많은데 그런 것들이 진짜 소개가 잘 크게 안 돼서 주위에 몰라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 유튜브 컨텐츠를 계기로 좀 재미있게 그것들을 시민들한테 소개해보자.
가평군은 지난해 도내 서른한 개 시군 중에서 구독자 수가 최하위였지만 군정 홍보에 재미를 더하면서 꼴찌에서 탈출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김정필입니다.